이번 판 A 초이스 가자.
나 drop 해줄게, drop 해줄게.
야, 몇 개 치게 한다.
응, A 초이스.
몇 개, 몇 개.
야, 앞에 체임버.
없다, 램프다, 램프다. 깜짝이 가도 돼, 가도 돼.
야, 가자, 1층 가자. 1층 잡았잖아.
정면 가자.
다운.
정면 가게, 정면 가게.
정면으로 가. 정면으로 가.
남을게. 확인.
CT 봐줘야 돼.
CT 연막 리필해줄게.
들어왔어.
예, 기다려봐, 기다려봐.
너 모르겠다. 잡아라 그냥. 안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잡아라.
몰라 last.
Nice.
다행이다.
이번 판은 기본에서 전진 보자.
확인.
A 2차 가렸으면 B번 가려줘, 경철아.
빼면 갈게. 야, B 체임버.
램프 뺑 까줄까? 아,
됐잖아, Z.
B main 체임버 빠졌다. 야, 나 이거 B main 한번 먹어볼게.
아, 조심해, 조심해, 그래 조심해. 낚시 조심해, 낚시.
야, under 있다. under에.
얘들아 어디 보고 갈지 얘기하고 focusing해.
진탕 넣어줄게.
낚시 막을게.
A 사이트로 가자. A 사이트는 열린 공간이 많아서 괜히 기회 줄 수가 있거든요.
왼쪽 없어. Back site 몰라.
A 쇼트 이런 자리만 확인했어요.
백사 조심, 백사 조심.
백사 없어 없어.
야, CT 하나. 누군지 못 봤어.
확인.
CT 하나 있어.
체임버 체임버 체임버.
기둥 뒤 하나.
자, stax가 mid로 크게 돌아주고 있는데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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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mako double kill.
아니, 아니. 얘 있었어, 기둥 뒤.
몰라.
아니 뭐 벽이야 이거.
뭐야 이거.
Nice wall.
DRX eco 라운드.
아, 이건 일단 무조건 mid와 B에 시선이 쏠려 있다 알고 있습니다. DRX.
B main 하나. 체임버.
뛰어오는 거 같아.
B B B B B.
뛰온다.
어, 나 죽었다잉.
오케이.
Delay 시켜둘게.
어디 백업 질러볼까?
그래야 될 듯?
자, 인트로가 설치하면서 구덩이가 올라갔고요.
이거 입구에서 궁으로 뭐 해야 돼?
뺑 있어, 뺑 있어, 뺑 까줄게. 기다려봐.
나 여기 크 뛸 테니까 뺑 까자. 어휴. 바로 해볼래?
뺑 깠다.
바이퍼 공도 있어.
다 안에 다 안에 여기 안에 있다.
푸는 소리 한번 내볼게.
어 내봐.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요.
네.
있을 수 있는 구역이 별로 없어요 지금.
내 앞에 내 앞에.
배낭 때문에 못해.
Heaven heaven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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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냥 heaven이야. 석가래 안 죽으면 돼.
아.
이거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네.
지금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요.
오, 정말.
잡아야 돼.
다행이다.
아, nice 농가나.
어, 씨. 다행이다 진짜.
없어?
Mid 조용.
이미 밖에 있었어.
A 하나. 차별 까봐.
A main 별 돼.
2차 smoke
어, 깠어. Mid 별 쳐줄게.
Mid 있어, mid 있어. Mid 내줄게 계속 이거.
아, 나 이거
Mid 내줬고 수로 하나 A 하나 있었어.
Vent 가렸다.
Vent 가렸다고?
Mid 안 보여, mid 안 보여, mid 안 보여 얘들아.
조심 조심.
확인. 어떻게 막을지 말해. 사이드 올 것 같아.
Mid 있다, mid 있다.
오퍼로 막을게.
태가 밑에 봐도 돼.
삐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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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간다.
B B B B.
와, rb.
Smoke 되나?
하나 더.
궁이라도 까줘도 이거.
어, 공 까줄게, 공 까줄게, 공 까줄게.
구덩이에요.
아,
돌리는 거 조심해.
돌릴 수 있냐 얘네?
삐궁, 삐궁, 삐궁.
쉬,
돌릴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이상한데? 돌리는 거 조심해.
아직 조용 아직 조용.
돌린다, 돌린다, 돌린다.
얘들아 남아있는 거 조심해, 남아있는 거 조심해.
얘들아 조용해봐.
B조심, B조심. 사운드 없어.
조용.
5초, 4초 시간이 없어요.
설, 설, 설. 막을 수 있나?
설 안 돼, 설 안 돼.
안돼. 이겼어 이겼어.
설 안 돼.
설치 중인데요. 설치는 되겠는데요.
가능하네요.
어,
뭐야?
됐어.
아씨.
나 heaven 갈게요.
야, 이쪽 라인 둘, 이쪽 라인 둘, 이쪽 라인 둘.
이쪽 라인이 어딘데? 오른쪽?
아, 설 마이너스 120.
같이 들어와 갈 거면.
들어가자.
오빠야.
하나, 둘, 셋.
자, 뒤 잡을 수 있나요? 오!
오.
야, 여기 사이트 있는데?
빨리 해.
잡아야 돼. 끌당 있어.
나이스 120.
끌당 기든지.
자, 텍스처가 해줬죠.
밀고 나가야죠. 그렇죠.
텍스처가 해줬습니다.
나이스 120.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필 필.
돼요.
네.
나이스.
아,
된다.
나이스.
나이스.
아.
결국 13대 6으로 승리를 거두는 DRX입니다.